안되겠다 니네 씹새끼들아. 어? 치트키인데 그냥? 그냥 죽어버렸네. 아니 존나 존나 센데? 뭐야? 각성기 쓰지 말라고요? 아니 잠깐만, 창술사 씨발 쓰레기라고 하지 말라고 했던 사람들이 창술사였냐? 됐다. 뭐야 봐봐. 크로마 이 새끼. 거북이는 좀 인정이다. 몸빵 하나만큼은 뭐. 아 존나 패는 맛이 있어.
어비스 던전, 어비스 레이드 엄청 너프먹어서 쉬운 편이고 885부터 시작되는 가디언 토벌 난이도 엄청 올라서 더 어려워요.
3분. 맷집이 확실히 세네 크로마가. 아니 정룡포 진짜 one tool이에요. 이것까지 너프하면 도대체 어쩌라고요. 뭐 밥줄을 갖다가 씨발 밥을 못 먹게 하면 어떡해.
얍얍님 왜 이렇게 섹시하세요?
그럼 뭘로 싸우라고? 어? 이 새끼 이렇게 끈질겼나? 불 뽑는다, 불 뽑는다. 오케이 오케이 됐어. 마무리할게. 아 씨발.
님들 이거 성태가 못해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. 원래 레이드는 이런 레이드인 거죠.
나이스! 버프 받으니까 바로 깨네 씨발. 버프를 불을 안 뱉었어. 불을 뱉어야지 펌핑이 돼서 빨리 잡을 텐데 씨발 불을 안 뱉었어. 불을 아까 한번 뱉었었는데 그거 놓쳐가지고. 버프 없이도 그냥 잡은 거지 뭐. 약한가? 좀 구린가?
마코한테 각성기 뽑을 때 각성기 이름 말하면서 쓰면 만원 키키으.
연가창식. 아 씨발. 기채워! 다 됐어! 간다! 이그죠? 연가창식! 은하 유성탄! 어?
왜 안 맞? 아니 그걸 왜 무빙을 씨발. 씨발놈아! 4분 존버했더만. 일로와 그냥 뒤져. 씹새끼야.
야 키키키키윽 개웃기네 보스 볼때 키키키키키.
살짝 맞지 않았나? 아, 사이카센스 근데 무빙이 좀 날래네.
개 기절 같은 상태 이상 맞으면 경직 걸리는데 키읔. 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아 씨발. 잘 가라. 정영포! 어? 유성강천! 해치웠나?
김성태와 함께 으라차차차차차차차 김성태.